찬송가 123장 저들 밖에 한밤중에 네, 보시면서 우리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주나신 소식 들었네.
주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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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엘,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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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엘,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의 별 하나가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상한 빛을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노엘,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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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엘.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빛 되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없는 삶이 어둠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없는 것이 어둠인 것을 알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빛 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빛 되신 주님, 우리의 모든 것이 오직 주님이 우리의 생명이시고 빛이시고 전부이신 것을 이 성탄을 통하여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진정으로 어둠에 있을 때 그 빛이 얼마나 밝은지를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탄의 점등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렇게 어둠에 있는 존재였다가 주님 때문에 빛된 존재라는 것이 다시 한번 깨달아지고 알게 되고 고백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주변에 이 어둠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 어둠을, 이 빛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주의 빛의 선함과 주의 빛의 영원함이 드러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축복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하고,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하고 또 주님의 성탄을 기뻐하고 노래하다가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우리가 만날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9, 8, 7, 6, 5, 4, 3, 2, 1. 메리 크리스마스! 할렐루야, 주님 오셨습니다. 자, 박수! 네, 우리 같이 한번 사진도 좀 찍고요. 요 앞에서 단체 사진도 좀 찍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할까요? 자, 하트, 손 하트. 하나, 둘, 셋.
둘, 셋.